우리는 부모님이 떠나신 뒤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문제가 무엇인지 미리 생각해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많은 가족들이 겪는 첫 번째 어려움은 예상과 전혀 다른 곳에서 나타납니다. 바로 부모님 휴대폰의 잠금 화면입니다. 부고 연락을 드리려고 부모님의 휴대폰을 켜는 순간 비밀번호와 잠금 패턴 앞에서 손이 멈추는 일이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남아있던 지인 연락처, 일상사진, 메모, 은행 알림과 보험 안내 같은 중요한 메시지들을 쉽게 확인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때 처음 깨닫게 됩니다. 통신사나 제조사 서비스 센터에서도 일반적인 절차만으로는 잠금 해제가 어렵다고 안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국 초기화를 선택할 수밖에 없고 그 순간 부모님이 남기신 기록들은 그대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부모님의 사망신고는 행정기관 내부에서만 공유되기 때문에 은행이나 보험, 카카오톡, 그리고 구글 애플 계정 같은 민간 서비스는 자동으로 어떤 정보도 받지 못합니다. 부모님 휴대폰은 비밀번호가 필요한 개인 기기로 그대로 남게 되고 그 안의 정보 역시 잠긴 채로 남게 됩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계정 관리입니다. 부모님 세대는 오래전에 판매점에서 만든 계정이나 지금은 쓰지 않는 이메일, 해지된 전화번호로 로그인 정보를 만들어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계정은 복구가 거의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잠시 시간을 내어 다음 내용을 함께 점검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진, 연락처, 메모가 자동으로 백업되고 있는지, 은행, 보험 안내 메시지가 부모님 휴대폰 문자로 오는지, 아니면 우편으로도 받으시는지 꼭 확인해 두세요. 문자 메시지는 휴대폰 잠금을 풀지 못하면 열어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로그인에 사용하는 이메일과 전화번호가 지금도 정상적으로 쓰이고 있는지, 그리고 혹시 휴대폰 없이도 기본적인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꼭 체크해 봐야 합니다. 부모님 휴대폰 안에는 지인 연락처부터 일상사진, 가족에게 꼭 필요한 정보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비밀번호 하나 때문에 그 기록들이 모두 닫혀버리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흔합니다. 부모님이 건강하실 때 가볍게 그리고 차근차근 여쭤보고 미리 상의해 두시길 바랍니다. 생전에 부모님이 사용하시는 휴대폰의 기본적인 정보 공유는 가족이 큰 혼란을 겪지 않도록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